엄수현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 하늘이 어, 미용이 다 됐다고 예, 오시라고 해가지고 요, 예, 왔습니다. 예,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여보세요? 여기 오 층 올라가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오 층에 위치해 갖고 예, 이게 이제 우리 하늘이 예, 미용해 준 예.
아니, 하늘이 하고 싶.
음? 누가 하늘이에요?
네? 누가 하늘인지 몰라요?
누가?
찾아보셔요.
아, 예. 털을 깎아 놓으니까 모르겠는데.
하늘이 찾아보셔요.
어, 누가 하늘이지?
아, 그럼 예쁘다.
얘가 하늘이에요, 그래.
여기 들어오세요.
하늘이에요, 그래.
아, 얘가 하늘이에요?
예.
아, 예. 이게 하늘이라고 합니다. 예. 아빠 몰라? 아빠 왔네요. 이게 우리 하늘이라고 합니다. 예, 예.
하늘 보호자님, 저 잠깐만요.
예, 예, 예.
잠깐만 저 좀 보세요.
예, 예, 예.
아니 여기 여기 아빠 여기 있네.
예.
하늘이 혹시 새끼 놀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아, 그래서 중성 안 해주신 거예요?
아, 예, 예.
아,
원래는 중성화 할라 했는데, 그, 한번 그, 그 뭐, 하도 예뻐가지고, 한번 케어 한번 낳아보는 게 어떻냐고 그러시길래, 예, 예, 예,
어. 아, 새끼를. 어, 아니, 왜 그러냐면, 쟤를 그 다리 라인을 살려가지고 모양을 좀 예쁘게 잡아주려고 그랬었는데, 지금 생리 중이라 가지고 계속 지금, 어,
예. 아, 예, 그렇더라고. 이게 어제, 어제, 어제 아래 보니까는 피를 흘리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기저귀 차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생리하는 동안에.
예, 예,
그래가지고 보니까 계속 그거에서 저희가 그냥 아예 밀어버렸어요.
예,
왜 그러냐면, 그래야 또 생리하는 도중에는 털에 묻으면 지금 꼬리에도 하도 묻어서 꼬리도 내가 너무 좀 짧게 잘라버렸거든요.
예, 예, 예. 아, 예, 예. 안 그래도 지금 기저귀 사다 놨는데, 기저귀를 좀 당분간은 차야 될 것 같아요.
어, 예, 생리하는 동안만. 이제 뭐 며칠 있으면 끝나니까 지금 보니까는 아마 오늘이 제일 많이 하는 날인지 털에 묻더라고 자꾸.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꼬리에, 꼬리도 보니까는, 예.
아, 예. 예, 예. 그러, 예, 좀 묻, 묻어, 묻어 있었어요. 예, 예.
아니, 우리가 지금 미용을 해줬는데도 꼬리에 아까 보니까 그거에서 이렇게 좀 닦아주긴 했는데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애기가 사교성이 얼마나 좋나 강아지들마다 다 쫓아다니네.
아, 예. 아, 예.
예, 예.
예. 아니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그래서 네네.
예, 예.
그래서 중성화 수술을 안 해주셨나 왜 안 해주셨나 그래서 음, 지금쯤에 중성화를 해야 되는데 예, 예.
아, 예. 그래서 하, 지금 뭐 아직까지 뭐 할 시기는 아닌 것 같고 내가 봐가지고 이거 맨 처음에 그 이 가 우리 하늘이 분양 받는데 그거 가가지고 한번 한번 물어보고 음 이제 그 이걸 만약에 그 <laughs> 예 어, 뭐라고 합니까?
네네. 응.
교배라고 하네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음. 아니 강아지 자체는 말티즈 치고는 되게 이뻐요.
아, 예, 예, 예.
조그만하고 강아지가.
그래서 좀 그거 한번 물어보고 한번 한번 해보려고요.
아, 예, 예. 네네.
안 외국이 안 돼서.
알겠습니다.
예. 예, 아 그리고 잠시만요. 예, 아, 잠시만요.
음. 또 얼마나 똑똑한 거 이거 지가방이라고 또 거기까지 가서.
예, 예, 이건 제 명함이에요.
네, 뭐예요?
잘 부탁, 제, 예, 예, 예.
노래하는 배달 가수?
아, 저, 그, 하늘이, 하늘이 미용하셨어요.
아, 유튜브 하시는 네.
아, 예, 예. 제 명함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예.
예, 제 명함입니다.
선생님도 하나 받으셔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유튜브에 가면 나오시는구나.
아, 예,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 다, 다음에 또 부탁드릴게요.
네, 하늘아, 이거 누구 가방이야?
예, 예. 아, 네. 아, 네. 고맙습니다. 예.
아, 아, 아 그리고 지 가방에서 또
이제 제가, 제가 알아서 할게요. 놔주세요. 아, 예.
지 가방이라고 또 거기서 냄새가 나나 계속 들어가더라고.
아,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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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 하늘이 이제, 얘가 우리 하늘이고요. 예, 이제, 이제 미용을 해가지고, 예, 깔끔합니다.
어머, 선생님 잠깐만. 바쁘셔요?
예. 어, 예.
선생님 바쁘셔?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야, 야, 야.